부산은?
이게 어떻게 하루에, 요 며칠 하루에 한 번씩 비가 오는 것 같은데. <laughs>
하루에 한 번씩 비가 온다고요?
비가 왔다가 낮엔 괜찮다가 또 잠깐 내렸다가 또 그치고 뭐 어제도 그랬고 지금 한 사나흘째 계속 지금 멀쩡한 날은 없고 해놨다 비 오고 뭐 이런 식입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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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제는 어때요? 날씨가?
어제 <clears throat> 어제도 그런데 저는 인천 갔다 와가지고 지금 막 들어온 거예요, 막 들어온 거.
음. 이제 막 들어오셔서 북클럽으로.
아, 그러니까 체력은 여기가 좋은 거라니까.
멋지게.
<laughs> 사방으로 들어.
네?
<laughs>
어제 밤에 너무 추워가지고 낮에는 날씨가 되게 좋았는데 어제 밤에 너무 추워가지고
음. 여기도 너무
그래서 GD를 봐야 되는데 GD를 못 보고 어쩔 수 없이 나왔어야 되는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뭘 봐야 된다고?
GD 공연을 봤어야 되는데 GD 공연을 못 보고 나왔어요.
아, 음.
너무 추워가지고 GD가 마지막 순서여가지고 너무 추워서 야외 공연이니까 도저히 거기까지 못 기다려가지고 거기까지 못 보고
음. 아, 지드래곤? GD?
아이브와 GD를 봤어야 되는데 그게 메인인데 그걸 못 보고
<laughs>
전 다이나믹 듀오 하도 길게 해가지고 얘네랑 거미랑 그 앞에 또 토끼인가?
음. 아유,
데뷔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다는 아이돌이 있더라고요.
우리 또 자나리모님 또 인천까지 가셔서 아쉽게 또 GD 공연을 못 보셨네요.
그러니까 나는 또 이런 체력은 없는데. <laughs>
<laughs>
쥐어짜서 갔다 왔습니다. 쥐어짜서.
자, 오늘은 4월 15일 도시가 줄리의 세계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럼 바다님 시작해 주시죠.
친애하는 애슈턴 양. 애들레이드 에디슨이 왜 그러는지는 저도 모릅니다. 이솔라는 그녀가 사람 피 말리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 짓을 한다고 합니다. 목적의식을 일깨우는 방식이라나요? 그래도 애들레이드가 나에게 좋은 일 한 가지는 해준 셈이네요. 해가 질 무렵이나 해가 바다에 반쯤 잠겼을 때, 시꺼먼 먹구름이 끼었을 때나 안개 속에서 섬이 모습을 드러낼 때, 나도 건지섬을 그렇게 처음 만났어요. 새 신부가 되어 들어왔지요. 애정을 담아 아멜리아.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자나리모님?
아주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laughs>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소설의 미덕이 다 들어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뭐 전쟁의 참혹함도 있으면서 그 유머도 있고 또 휴머니즘도 느껴지고 뭐 아무튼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풍의 약간 영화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좋았고 오늘 소설 부분에서는 그 부분 하나가 딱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음.
그 엘리가
음.
그 떠날 때
음.
할아버지 나는 결코 저렇게 안 돼요라고 했을 때 저렇게라니 하니까 마음이 외로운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아, 이렇게 어린아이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얘기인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어찌됐든 작가가 하고 싶었던 얘기가 아닐까 이게
음.
그냥 이게 핵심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뭉클했어요.
우리 갸웃갸웃 바다님 어떠셨나요?
네. 이게 처음에 제가 저번에 읽기 전에 봤을 때는, 좀 봤을 때는 여기 줄리엣이 처음에 전장에 가다 그 글이 전쟁을 좀 가볍게 썼다고 그렇게 해서는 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에 전쟁에서 겪은 얘기들이 막 나오면서 근데 그 얘기들이 조금은 약간 담담하게 그냥 와닿는데 되게 슬픈데?
<laughs>
<laughs> 그냥 막 또 슬퍼하지만 <laughs> 그냥 막 뭐 그렇게 막 처지지 않는?
음.
그러면서도 너무 막 사람들이 너무 따뜻하고 또 다들 왜 이렇게 말씀을 글을 잘 <laughs> 물론 작가가 적은 거지만 다들 그 표현이나 이게 어떻게 잘하는지 너무 너무 좋았어요. 따뜻하고.
음.
그리고 이 전쟁은 정말 있으면 안 된다. 이건 무슨 진짜 전쟁하는 놈들은 그냥 지들 보고 싸우라고 해야 된다.
음.
<laughs> 그리고 뭐 딴 얘기긴 한데 이 섬이 그래도 뭐 약간은 본토랑 떨어져 있듯이 특별히 세상 돌아가는 일에 그렇게 중심이 된 것도 아닌데 약간은 소외된 상황에서 이렇게 벌어졌는데 저번에 여행 갔을 때
음. 제주? 음.
우리나라 제주도에도 이렇게 파여진 땅굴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기지들이랑 이런 게.
그런 게 떠오르고, 예, 뭐 여기 자날리모님 계신 거제에도 땅굴들이 많고 <laughs> 그때 봤던 것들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음.
네.
음. 그러셨군요.
음.
우리 홍이님 어떠셨나요?
저는 지난번에 읽었던 부분 중에 제가 밑줄 쳤던 게 견딜 수 없는 것을 견뎌내는 최선의 방법은 유머라는 옛말이 역시 틀리지 않네요.
음.
이게 이 작가가 가지고 있는 비전? 그거를 이제 소설에 담았다라는 생각이 계속 읽으면서 들었어요. 전쟁을 겪었던 세대였고 이제 그 이야기를 풀어내는데 정말 그 유머러스함을 잃지 않는, 그렇다고 뭐 전쟁을 가볍게 다루겠다 그런 것도 아니고 이 힘들고 참혹한 시대를 견뎌내는 것 역시 어떻게 보면은 그거를 한 끗 차이로 유머러스하게 이거를 우리가 웃어 넘기면서 이거를 견뎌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오늘 읽었던 부분이 아까 자나리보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아이가 그걸 이 힘든 상황을 그 어린 나이에도 뭔가 철이 다분히 든 것 같은 그런 표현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아이가 그렇게 견뎌내면서 성숙했지만 또 그런 와중에 뭐 그 종교에 너무 심취한 그분이 왔을 때 엘리자베스가 뺨을 때려서 그런 것조차도 모든 씬이 유머러스하게 넘어가면서 힘들었지만 이렇게 또 한 스텝 넘어가고 견뎌냈구나라는 걸 보여줘서 되게 좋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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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노을님 뭘 찾고 계신가요? <laughs> 어떠셨나요? <laughs>
제가 사실 고백을 하면 좀 덜 읽었고요. 앞에 숙제를 덜 읽었고 아니 이게 소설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걸 읽고 이게 진짜 편지로 뭔가 주고받은 이야기인가?
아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음.
그 생각을 할 만큼 정말 이 소설가가 대단한 분이시구나.
음.
일단 뭐 그런 걸 느꼈고 실제라고 계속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읽은 거예요. 읽어서 결국은 이제 건지섬을 갔지만 아직 건지섬을 간 건 아니잖아. 지금 앞으로 상황인데.
네. 출발 전. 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뭐 기대가 되고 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막 장황한 또 이 에피소드가 확 펼쳐지기 전에 사전 답사 겸으로 주거니 받거니 했던 얘기들이긴 한데도 이렇게 각각의 글들을 통해서 주고받은 인물들의 성격도 캐릭터도 가늠이 되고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까 되게 기대가 되고 그리고 이제 저는 아침에 읽은 책이 박완서의 나무기라는 책인데요.
그 책도 지금 동단 이후 전쟁 이후에 시내 중간 모두가 다 이렇게 피난을 가서 저기 떨어져 있는데 폐허가 된 서울을 지키는, 다시 올라와서 자기 집을 지키는 어떤 이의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게다가 또 젊은 가족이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죽거나 흩어지거나 그리고 정신이 나가 있거나 한 상황에서 어린 20살 아이가 그런 가족을 지키며 그 전쟁의 참혹한 상황을, 그 외로운 상황을 이겨나가는 외로움에 치를 떨면서 그런 장면이 아까 그 엘리의 그 얘기도 그렇고 엘리가 떠나는 그 어릴 때 그 장면에서도 그렇고 전쟁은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러 군데가 전쟁 중이기도 하고 전쟁 직전에 <laughs> 일촉즉발의 상황을 만든 우리 고국도 계시고 그래서 참 스트레스가 만빵인데다가 힘든 가운데도 진짜 유머는 필요하다.
네.
이 책이 굉장히 많이 따뜻해요. 막 울다가 웃다가 막 그러거든요. 킷을 보면서도 그런 게 느껴지고, 그래서 하여튼 재미나게 끝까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다음 주가 마지막이거든요. 각자 읽으실 부분이 많고 다음 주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부분만 같이 읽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화도 나중에 보시고요. <laughs> 자, 한 장 찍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진 찍을게요. 1, 2, 3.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혹시나 중간에 좀 남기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 카페 들어오셔서 댓글로 좀 남겨주셔도 좋고요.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Under your spell. Baby, I crave your affection when I stepped in sweet.